야, 놓고 좀 해라.
어우, 쌀 뻔했어, 쌀 뻔했어.
갑자기 무슨 칠 주년 파티를 애들까지 불러서 해?
에이,
하여간 조절 못하겠네.
조절을 못하다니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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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내가 맘만 먹으면 알지?
어련하시겠어.
아니, 왜 똑같이래? 아, 아, 그날이구나.
아직 시작도 안 했다.
뭐야, 또 불규칙한 거야?
왜? 신경 쓰여?
아니, 걱정되잖아, 걱정. 그, 너 좋아하는 와인도 사놨어. 그건 애들 주지 말고 둘이 마시자. 오늘 밤에 애들 보내고 콜?
오늘 하게?
아니, 그럼 안 해?
술 마실 거잖아. 다음에 해.
그래도 기념일인데?
야, 기념일이라고 뭐가 달라지냐?
야, 아,
아, 왜?
각오해라.
오버하지 마.
응?
야, 알았으니까 취하지나 마.
오케이.
야, 칠 주년 축하한다!
축하한다!
마셔, 마셔!
나 이거 마셔도 되냐?
뭐야? 어, 그 가져와 마시자. 어. 아니, 괜찮아, 마셔.
내가 멋있게 따줄게.
야, 그거 잘 따야 돼.
아유, 레스토랑 알바 내가 이런 거 다 한다니까. 잘한다.
야.
우리 오기여사.
나한테 쉬었나?
안 마시고.
가는 거야? 같이 나가자.
아, 왜? 자고 가는 거 아니었어?
애들 다 있잖아.
근데?
근데?
아, 아 이거 술이 모자라가지고.
그래, 네가 그렇지 뭐.
야, 아니 내가 다시 사오면 되잖아. 어? 그냥 마시자. 오늘 기분도 좋은데. 가지 마.
나 먼저 갈까? 응.
아니야, 나 지금 갈 거야.
야, 나 술 좀 줘.
내 표정이 조금만 어두워져도 안절부절하던 때가 있었다.
말 안 할 거야?
어? 아, 그게...
사귀자. 나랑.
그렇게 사랑을 시작한 우리. 마냥 설레고 풋풋하기만 했던 순간들을 지나 그 힘들다는 군대도 기다려주고
충성!
저 여자 왜 봐?
안 봤어.
내가 봤다고 눈 돌아가는 거야!
아, 진짜 안 봤다고. 내 말 못 믿어?
진짜야?
어딜 가도 너만 보여. 너밖에 안 보인다고. 넌 나 사랑은 하니? 근데 왜 사랑하는 사람 말을 못 믿어?
현성아, 사랑해.
한성호.
어떤 서운한 감정도 우리 사랑을 방해하지는 못했고
왜 그래?
눈만 마주쳐도 하고 싶었던 그때.
불 끌까?
음. 나 얼굴 보면서 하는 거 좋아.
세상 누구보다도 뜨겁게 사랑했던 성옥인데 가족만큼이나 생활의 일부가 돼버린 지금 이제 와서 다시 설렘을 느끼고 싶은 건 모순된 얘기겠지.
아, 깜짝이야. 언제 왔어?
십 분쯤?
왔으면 얘기하지.
너무 집중하고 있길래. 에이치투는 서울을 기반으로 하는 스트리트 패션의 문화를 선도하는 토종 브랜드로서 꼭 토종이란 단어가 들어가야 되나? 차라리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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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글꼴 어때?
어?
좀 더 튀는 걸로 해야 되나? 야, 그냥 이대로 가야겠다.
글꼴이야 뭐. 커피 한 잔 더 할래?
아니, 많이 마셨어. 성옥아, 너 먼저 집에 가 있으면 안 돼?
왜? 나 거슬려?
아, 또 말 까칠하게 한다. 놀이공원, 놀이공원. 여긴 어딥니까?
여긴 네버랜드입니다.
네버랜드입니다. 우리는 지금 뭘 하러 왔죠?
우리는 놀이기구도 타고 추러스도 먹고.
추러스도 먹고 여기는 추러스가 맛있습니다.
응.
오늘 뭐 탈 거예요?
오늘 음 못하지?
네.
우리 네버랜드 갈래?
갑자기?
예전에 자주 갔잖아. 오랜만에 가고 싶어서.
성옥아, 우리 젊은 것 같지만 그런데 한번 갔다 오면 그 다음날 병나. 그러니까 쓸데없이 돌아다니지 말고 그냥 놀 거면 그냥 집에서 그...
치킨하고 맥주 시켜서 네가 좋아하는 축구 보고 시간 나면 집에서 섹스나 하자고.
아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우리 지난 이 년 동안 그거밖에 안 했잖아.
아니 우리가 언제 또. 나 이거 잘 되면 진짜 좋은 데 가자. 됐지? 잠깐만.
나 오늘 실장한테 갈굼당했어.
아, 진짜?
나한테 아주 쌍욕을 하더라니까.
아, 진짜?
나 회사 그만둘까 봐. 야,
이게 좋겠다. 뭐야? 팔 주년 때 우리 단둘이 해외여행 가자. 너 가고 싶어 했던 곳.
그 얘기 오 년 전에도 들었어.
아, 그랬나? 내년엔 진짜로 가자. 내가 좀 늦긴 해도 말하는 거 다 지키는 거 알지?
그랬나?
아, 그리고 진짜 비싼 레스토랑 가가지고 너 먹고 싶은 거 다 시켜. 비싼 거. 어? 가격 보지 말고. 그리고 또 호캉스도 갈까? 너 가고 싶어 했던 데가 거기가 크로아티아.
현성아,
어?
나 네가 돈 벌어서 뭐 해주길 바라는 거 아니야. 그냥 예전 같은 모습을 보고 싶었던 거지.
미안해. 내가 진짜 잘할게. 어? 나 알지, 정현성? 어?
알지, 정현성.
응? 응? 일로 와봐. 응? 일로 와봐.
아, 됐거든.
앞으로. 왜? 간지럽힌다.
하지 마.
왜? 아, 화 풀어, 화 풀어, 화 풀어, 화 풀어. 응?
챙겼어.
일단 하자.
가져와, 지금.
됐다. 이제 일어나자.
아, 좀만 더 안아줘.
안 돼.
왜?
애들 온대.
뭐?
오늘 용민이 선발이거든. 괜찮지? 왜?
야, 옷 입어. 뭐 했다고 광고할 일 있어?
아니 이게 왜 여기 떨어져 있냐. 애들 오기 전에 치워야겠다.
야, 띵동! 치느님 오셨다!
저 봐봐, 포백 안 되니까 쓰리백으로 가잖아. 봐봐.
뭔 소리야, 야. 저거 베스트라니까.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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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늘 원탑도 괜찮아.
아니, 뭔 소리야.
근데 괜찮아. 해봤자 미디에서 올려준 애들이 아무도 없다니까?
제가 잘, 야, 제가 잘하네요, 제가.
친구에 밀리고 일에 밀리더니 이젠 축구보다 못하다.
아, 아, 답답하다. 그러니까 원래 한 번만 이렇게 하고 봤을 때 봐봐, 진짜 한 번 했으면 됐잖아. 저 버릇이야 저것도. 아, 나 진짜. 아, 봐봐, 봐봐, 지금.
내가 말했지, 말했지, 말했지. 대박. 야, 저거 뭐하냐? 너 빨리 한잔 해야지.
야, 와, 용민이 한 번.
야, 치워.
아이, 우리 오회사 오늘 좀 까칠하네.
아, 그래. 야, 한잔하자. 자자, 한잔하자. 한잔해. 어?
아, 너나 처마시라고.
야. 아이, 그러지 말고 짠.
마시기 싫다니까.
아, 잠깐 나 좀 봐. 네가 지금 짜증나게 굴잖아.
야, 너는 안 그런 줄 알아?
내가 뭐? 난 뭐 안 힘든 줄 알아?
야, 네가 요새 한 번이라도 한 번이라도 내 생각한 적 있어?
야, 그건 야.
야, 한성호! 내가 요즘 일 때문에 신경 못 썼어. 이해하지?
아니야. 내가 너무. 오늘 미팅 잘하고 와.
그럴게. 고마워. 미팅 잘 끝내고 네버랜드 가자. 우리 칠 주년 기념.
무슨 좋은 일 있어요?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먼저 에이치 투는 스트리트 패션의 문화를 선도하는 토종 브랜드로서 해외 브랜드가 장악하고 있는 스트리트 패션의 그...
난 너 믿어. 그거면 설명된 거 아니야?
네?
명진이가 널 적극 추천하더라.
제가 학교 때 제일 존경하는 선배였거든요.
야, 그림 좋다. 존경하는 선배를 잘 나가는 후배가 끌어주고. <clears throat> 그래서 말인데 에이치 투 디자인 좋고 마니아층 있고 다 좋은데 너무 마진이 안 남아. 좋은 원단 고집하지 마. 첫째도 가성비, 둘째도 가성비.
아, 네.
그래, 그런 비즈니스적인 건 형이 알아서 할 테니까 야, 같이 잘해보자.
아니 이게 디자인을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명진이 있잖아. 디자인은 외주 주고 에이치 투 상표만 달면 똑같아.
퀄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선배한테 배운 게 있잖아요.
아니 에이치 투는 디자인부터 원단까지 제가...
내가 방금 말했잖아. 가성비. 요즘 누가 디자인에 공을 들여? 그냥 해외에서 유행템 찾는 게 훨씬 싸게 먹혀. 야, 사인만 해. 형이 돈 벌게 해줄게. 야, 내가 정현성이랑 같이 일하게 되다니. 명진아, thank you.
웰컴입니다.
아, 볼펜 없나? 계약서는 막펜으로 사인해야 간지나지. 자.
아, 그리고 에이치투는 패션 라인만 넘어오는 거다.
네? 아, 그럼 주얼리는요?
우리 주얼리 사업부는 따로 있잖아. 지금은 패션 라인만 하기로 얘기 끝났어.
대표님,
에헤이, 형이라고 부르라니까.
저 안 할래요.
어?
제 생각이랑 좀 달라서요.
네 생각? 아, 친절하게 설명해줬더니 못 알아듣네. 정현성, 너 돈 안 벌 거야? 에이치투가 왜 안 되는지 아직도 몰라?
압니다. 그 누구보다 더 잘 아는데요. 에이치투는 성옥이와 제가 땀과 노력으로 만든 브랜드입니다. 저 주얼리 없이 못해요.
성옥이? 걔가 누군데? 너 아냐?
선배 여자친구? 생각보다 오래 만나네. 학교 다닐 때부터 만났거든요. 학교에서 유명했어요.
야, 지금 비즈니스 얘기하는데 여자친구 때문에 못한다고 하는 거야?
그냥 여자친구가 아니라 에이치투가 우리고 우리가 에이치투입니다. 더 하실 얘기 없으면 일어날게요.
야, 정현성!
스케이트보드의 비상한 이미지를 메인 컨셉으로 어, streetwear의 특유의 활기차고 자유로운 패션 브랜드를 이미지를 구축하는 것, 이게 있고요. 목표 에이치투만의 이미지 구축으로. 자, 지금까지 에이치투 디자이너 정현성이었습니다.
멋있어. 근데 왜 에이치투야?
한성옥의 H, 내 이름의 H, 우리 둘이 만드는 브랜드라는 뜻.
음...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지킬게. 너랑 내 이름이니까.
사랑해.
나도. 그 윈더스 말이야. 그거 안 하기로 했어?
어? 왜?
유행 타는 옷 만드는 거 못 하겠더라고.
유행이 왜? 야, 유행이 뭔데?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유행 아니야? 사람들이 좋아하는 옷을 만드는 게 뭐가 어때서? 소비자가 선택하지 않는 건 의미가 없다고 너도 그랬잖아. 그래서 윈더스 들어가겠다고 준비했던 거 아니야?
아니 뭐 그럴 수 있을 줄 알았지. 근데 가보니까 안 되겠더라고. 남 밑에서 일하는 것도 못할 것 같고.
나는 남 밑에서 일하는 게 좋은 줄 알아?
어?
내가 왜 디자인을 포기하고 취업을 했는데 기억 안 나? 아니면 뭐 네가 나보다 더 잘났으니까 지금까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거야?
성옥아, 그런 게 아니라.
아니 뭔데? 다 우리 미래를 위해서였잖아. 아니 그런데 너 어떻게 이렇게 끝까지 너만 생각해? 야 최소한 나랑 한 번 상의라도 해보고 결정했어야 됐던 거 아니야?
아니, 성옥아, 일단 진정하고 내 얘기를 좀.
현성아, 한 번이라도 너 말고 우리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 있어? 우리 미래에 대해서 한 번이라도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 있어?
와, 내가 나만 생각했다고?
그럼 아니야?
그래. 내가 존나 이기적인 새끼여서 그렇게 됐다. 됐지?
에이치투가 윈더스에 들어가는 게 너 혼자만의 일이었어? 나는 도대체 너한테 뭔데? 나 그냥 돈 벌어다가 여기 월세 내주는 그런 사람이야?
월세 때문이냐?
뭐?
너 지금까지 월세 낸 거 억울해서 그러는 거냐고. 그거 내가 다 갚아주면 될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지금 그 돈 갚아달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 그냥, 그냥 내 생각을 한 번이라도 해달라고 말하는 거잖아.
뭘 더 어떡하라고, 씨! 진짜.
어?
아니, 그만하자. 나 머리 아프다. 어?
내가 이러는 게 너한테 머리 아픈 일이구나.
좀! 그만하자고. 이미 다 끝난 일이고 지금 너랑 나랑 싸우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없지. 아무 의미도 없지. 가야겠다. 내가 아무 의미도 없는데 여기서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야, 한성옥. 아, 아니다. 가라. 쉴 틈 없다. 야, 가도. 야, 짠. 빨리!
뭐?
쟤 오늘 왜 저러냐?
언더스 깠대.
이러다가 성옥이한테 대차게 한번 까야 정신 차리는데, 그지?
성옥이가 현성이 깐대?
성옥이 금지해.
야, 너 진짜 그러다 성옥이 직장이라도 그만두면.
너 성옥이 성옥이 얘기하지 마.
알았어.
야, 나 그저께 헌팅한 여자 지금 친구들이랑 요 앞이래. 볼까?
그럴 줄 알았으면 좀 꾸미고 오는 건데.
야, 돼지가 꾸며봤자 꾸민 돼지지. <laughs>
야, 커플링 빼.
야, 뭔 여자야.
저기 현성아, 빼.
야, 그냥 우리끼리 놀아. 야, 짠.
아니, 귀엽네.
아,
제가 한잔 드리겠습니다.
네, 주세요.
짠. 짠.
아, 토할 거야.
왜 혼자 마셔요? 같이 마셔요. 짠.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우린 대체 어디서부터 어긋나고 있었던 걸까? 다시 처음 그때로 돌아갈 순 없을까? 이런 거지 같은 사랑, 이런 거지 같은 이별. Like candle on the water, just like candle on the water. 난 너만 믿었는데 넌 내 편이었는데. Like candle on the water, just like candle on the water.
네가 없인 아무것도 의미가 없어.